노란색은 정답 단어들은 따로 다 표시를 했어요. 판형은 vocabulary 책 중에 제일 커요. 철스님 안녕. 아, 오늘 이비에스 방송하러 왔어요. 음, 이렇게 교재. 이게 기본 세팅이에요. 철스님 좋아요 눌러줘야지. 좋아요. 좋아요는 죽어도 안 눌러. 그치? 방송국 구경 해볼까? 음. 잘 보고 계세요? 음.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좀 눌러줘. 진짜 안 누르네. 좋아요 빵개. 너무했다.
음. 모닝 스페셜.
네.
반가워. 저를 만나는 법. 잘 수밖에 없네. 채팅하는 친구가 자신있게 내놓는다. 이 토익 만점가의 친구들이 고마웠어요. 자, 요렇게 돼. 파트별 비법 다 들어가고, 어, 리스트 이런 식으로 정리했어요. 다운로드 받으세요. 요거 교재도 좀 많이 구매하시고, 많이 구매해서 인증샷도 올려주시는데 인증샷 많이 올려주세요. 음. 중요한 말부터 해볼까? 급한 불부터 끄자. 중요한 거부터 하자. 인생의 우선순위. 아이, 친구들아, 좋아요 한 개가 뭐냐? 아유, 인간적으로 너무하다. 이 단어에 퍼센트를 넣었어요. 이 퍼센트. 정답 가능성의 퍼센트. 퍼센트 들어갔죠? 에이아이보다 정확한 김대균의 오백 회 응시에서 나오는 퍼센트. 그리고 답이었던 단어, 답일 때 들어간 문장 안에 그 단어가 포함되어 있었으면 노란색으로 칠해놨어요. 이 단어마다 퍼센트 있죠. Strolling 육십 퍼센트. 이 보기 중에 들리면 정답이다 이거예요.
이 crate와 carton의 차이점 알죠? 아이고. 글씨 잘 보여요? 보이면은 일 번, 안 보이면 이 번. 기본 핵심 단어 정리. 이, 이런 것도 이제 하나도 안 빼먹고 다 넣었어요. 어, 잘 보여? Thank you. 찰스님 매니저 줘야겠는데? 찰스님 언제 학원 찾아와. 근데 얼굴을 한번 봐야 매, 매니저를 주지, 그지? 음. 그리고 비법 정리, 표현 정리. 파트 투. 여기도 이제 퍼센트를 다 넣었어요. 이 퍼센트. 요게 김대균 특허야. 예, 유튜브로 이 정도 말하면 이제 남들랑 요거 큐알 코드로 이렇게 방송 원어민 들을 수도 있고 엠피쓰리 홈페이지 가서 다운받을 수 있고 미국 발음만 들을 수도 있고 영국 발음만 들을 수도 있고 미국, 영국 두 개 다 함께 들을 수도 있고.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뭐가 들리면 정답 총정리. 그리고 이제 삼, 사 단어 표현. 그 요번에도 뭐 available 같은 거 나왔잖아, 그지? available이 이제 토익에 나왔죠. 그래서 이제 available이 있으면은 뭐 그냥 답이죠. 이렇게 available이 이제 보이면은 그냥 답이다. 뭐 이런 얘기도 여기에 써 있어요. 여기가 이제 아주 중요한데요. 오, 육, 칠 어휘 때문에 여러분 많이 보죠. 여기는 이제 별 다섯 개부터 별 한 개까지 쫙 해놨어요. 이 단어 하나하나 모으는 게 너무 힘들었어. 아, 이 고통을 알까? 음, 다른 책이랑 차별화되는 거는 그 책들 나온 이후 최신 단어를 다 넣었다라는 거. 음, 알죠? 이, 이것도 안 나오는 책 많아. intermittently. 그죠? 간헐적으로. 그리고 latent 나와요. 잠재적인 이런 단어들이 좀 고급 어휘죠. 그리고 뭐 하, 너무 좋아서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 친구들 많이 왔네. 곤경, 이 polite라는 단어도 이게 앞으로 중요할 단어야. 토익 기출 독해에 나왔던 단어. 버릴 게 없어요. 어, 이런 것도 안, 안, 안 하는 이 peruse, 정독하다. 아주 천천히 잘 읽다. peruse 이런 거. 뭐 좋은 거 많죠. 세븐 독해동이요. 뭐 엄청나고. 그래서 이게 판형이 커요. 다른 책보다. 예, 사백이십오 페이지 이렇게 됩니다. 좋아요 세 개 눌러주셨네. 김대균은 안다. 토익 답이 되는 단어들 이렇게 됩니다. 질문. 질문 있어요? 우리 친구들. 여긴 이비에스 방송하러 왔어요. 일본 수출도 해야 돼서 이번에 이제 오늘 이월 거까지 녹음 제작을 끝내. 방송국이야. 방송국 분위기 이래요. 오케이? 방송국은 이렇게 생겼어요. 일산에 사십, 사십사 중 추돌 났던 거 알아? 그 때문에 지금 피디님이 아직 못 오시고 있어. 아직 피디님이 못 오셨어. 그죠? 이 차가 밀려가지고. 우리 친구들 이런 거 한번 탁 이렇게 찍어주고 그러는데. 찰스님이 어디 산다 그랬지? 부산? 부산인가? 아, 아니요. 아, 이런 거 캡처도 해주고 그러는데 친구들이. 탁. 여러분이 우리 그 카페가 있어요. 네이버. 네이버 카페로 가서 거기에서 이제 활동도 좀 하세요. 여기 토익킹 카페인데 여러분 오시면 찰스다 그러면 내가 등업 시켜줄게. 찰스다 뭐 이러면 등업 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비에스는 이제 와이파이 같은 게 잘 돼요. 한번 볼까? 음. 이건 이제 요, 오늘 문제 제가 할 거고, 어이구, 아, 그리고 한번 가볼까? 네이버로 가보자. 네이버로 가면 카페가 있잖아. 요거가 이비에스 스터디 카페야. 여기. 여기 가면은 가입 인사하잖아요. 가입 인사한 친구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면 안녕하세요. 그럼 이 친구들은 제가 다 등업을 시켜줘요. 이렇게 등업 시켜줘서 여기 자료도 볼 수 있게 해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이 공지사항에 구매 인증샷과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어요. 이게 문미영 님이 써주신 거.
여기 또 유경민님, 임덕우님, 정종민 프로야구 통역사님, 구매 인증샷이야. 그래서 또 호호부는 튜브님, 범사님, 모니카님, 이비이비님, 그리고 이제 여기 교재 사이트 링크를 여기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면은 이제 뭐 이런 거 알아? 백 퍼센트 만점이야. 백 퍼센트 만점. 이게 그냥 만점이 아니야. 알았어? 응. 어, 그래? 음. 고맙습니다. 임덕우님. 음. 부산에 살아요. Thank you. 그래서 여기 이제 교보문고와 예스이십사 링크 넣어드렸잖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올해 전국 석권하게. 어, 여기 임덕우님 있네. 선생님 정성스러운 단어책 너무 기대가 됩니다. 어우, thank you very much. 여기 글씨 보이나? 글씨가 작아서 이게 보일까 모르겠어. 그리고요, 이게, 에, 여기 이제 다 알려줬지. 그, 아유, 어, 괜히 껐다. 이게 이비에스 김대균토익킹 해설본 이월호, 이월호까지 찍어야 내가 일본 놀러 가지. 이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미리미리 촬영해야지. 그래가지고 일월호, 이월호 찍을 거고, 또 하나는 이제 이비에스, 여러분 이비에스 방송 잘 들어야 돼. 응? 이비에스를 안 들으면 어떻게 해. 이비에스. 딱 여기서 이제 로그인을 해볼까? 그리고 이제 누굴 쳐야겠어? 예, 김대, 영어로 쳐도 돼. 영어로 쳐도 이렇게 떠요. 김대균토익킹. 이 홈페이지에 여기 가본 사람, 어, 여기 유튜브 바로 가기도 있고 좋아요. 근데 여기 보면 뭐 자료실이 있어. 자료실. 자료실 가면은 아주 좋은 단어가 많아요. 이게 기출 단어 이 탄 조회수 칠백구, 이거 뭐 기출 단어 정리 이천팔백오십, 여기는 막 칠 단어 사천사백팔십이, 조회수 이, 이 만도 있을걸. 저 뒤로 가면 이 자료가 많어. 여러분 보이죠? 이거 이거, 이거 보고 있어? 예, 사천사백구십이. 하여튼 여러분 귀신이야. 예, 보는 거는 또 귀신같이 봐. 그래가지고 어, 많이 본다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보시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여기 큐 앤 에이 같은 데도 이제 자료가 이제 잘 나가요. 그래서 방송 단어 정리를 이렇게 써주는 분들이 계셔. 그래가지고 오늘 방송 단어 정리 좋잖아, 그지? 어, 너무 착해, 학생. 이루가님, 어, 이분 너무 고마워. 너무 좋죠. 어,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이 입소문을 내주셔야지 세상에 혼자 되는 게 없어. 제가 바쁘잖아. 이비에스 방송하지. 어, 또 오늘 밤 아프리카 티비 하죠. 오늘 밤 아프리카 티비 방송하죠. 그리고 아, 이, 저 김대균어학원 강의하죠. 어, 바빠. 김대균어학원 강의도 하고 바빠요, 바빠. 그리고 이제 이 교재도 얼마나 정성스럽게 만들었어. 응? 다 시험에 나왔던 것들이라고 이게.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게 쫙 가가지고 해설 강의를 이따가 할 거예요. 어, 고마워. 찰스님, 쿠쿠다스님도 반가워. 어. 쿠쿠다스님 계세요? 어. <laughs> 이렇게 살아. 머리 푸석푸석하게. 아, 참 재미없어. 하여튼 여러분 덕분에 방송 잘 되고 있어요. 이거 짝대기 받침대 이거 그래도 딱 세워서 세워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제, 어, 올해 목표는 이거 최고 베스트셀러 만드는 거야. 일본 수출이랑, 그죠? 그래서 일본 수출을 위해서도 가니까 많이 응원해 주세요. 아, 일산에 요번에 사십사 중 추돌 사고가 오늘 새벽에 났어. 그래갖고 차가 많이 밀려서 피디님이 아직 못 오셨어. 그래서 못 오신 김에 잠시 방송을 켰습니다. 어우, 홍보 많이 해주고 계세요. Thank you. 엠피쓰리도 많이 들어요. 음. 어. 하면서 오늘 오, 정희님, 그러면 우리 카페 아까 거기다 인증샷 써줘요. 쭉 모아볼게. 거기서 마무리할게.
이름을 또 호명해 주시고 그런 시간을 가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이비에스 방송국이죠. 현재 오늘 강의는 일월호 강의가 끝나. 그리고 여기 이비에스 가면 음, 김, 김, 대, 요 정도 치면 나오지. 홈페이지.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서 여기 유튜브로도 바로 갈 수 있게 돼 있어요. 유튜브. 재밌는 거 이거 보여줄까? 지금 우리 방송 여기 나와.
유튜브로도 바로 갈 수 있게 돼 있어요.
어, 여기 보이지 여러분? <laughs>
재밌는 거 이거 보여줄까? 지금 우리 방송 여기 나와. 유튜브로도 바로 갈 수 있게. 어, 여기 보이지 여러분?
어, 재미.
<laughs>
<laughs> 자, 이건 끄고. 어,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은 자료실, 토익킹 자료실에서 단어도 잘 챙기세요. 알았죠? 그리고 중요한 거 이제 네이버, 네이버로 가야지. 네이버의 카페 이비에스 김대균 토익킹 영문법 카페, 여기 보면은 가입 인사도 있고 있는데, 제가 공지사항에 아, 여러분이 여기 이제 가입해서 글을 올리고 사진 인증샷 올린 분들 봐요. 여기, 여기 꽃까지, 아, 이분 너무 예뻐서 제일 먼저 올렸어. 문미영님. 어, 좀 있어 보이잖아. 바닥도 또 딱 대리석에다가 <laughs> 너무 감사하지. <laughs> 그리고 이제 이분은 요봐, 여기 다 토익킹 교재야. 이거 김대균 토익킹. 다른 교재도 있지만. 그리고 이렇게 해서 찍어주신 분. 음, 페이지도 보여주고. 벌써 많이 사주셨어요. 어, 이 책 되게 많이 팔리고 있어요. 벌써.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가면은 이제 여기 교재 구매 링크 사이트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여기로 이제 가면 되고, 제 만점 성적표랑 학원 사진 이런 거. 요거 요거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백 퍼센트 만점이잖아요. 백 퍼센트. 하나도 안 틀림. 자랑스럽지 않나? 별론가? <laughs> 자, 이건 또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서 이렇게 사진 좀 올려봤어요. 호텔에서 한번 찍어봤어. 호텔에서.
이렇게, 음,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다 있어. 그래서 이제 아까 보여드렸지만은 이제 이거 어지럽겠다. 이게 보면은 이제 이 교재 구매 링크 있죠? 여기 이렇게 치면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이렇게 있죠. 고마워라. 어, 늦게 오신 어, 최정희 님도 반갑고요. 음, 고마워. 어, 여기 많이 사주셨어. 유튜브에서 도움을 많이 주셨어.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인사하고 마무리해야지. 이제 피디님 오실 때가 됐어. 감사합니다. <laughs> 하여튼 별의별 유튜브 그 헐뜯는 놈들이 있어. 이게 이게 가발이래. 어이씨, 가발 가발 아니야 이 사람들아. 이 가발 <laughs> 별 에이 대머리 되라 그런 말한 놈들. 어? 가발이라 그러고 하여튼 뭐 운전하면서 유튜브 찍는다 그러고 별 나쁜 사람들이 있어. 아, 저는 불법을 저지르진 않아요. 그렇죠? 예, 김대균 <laughs> 교재 어, 토익 답이 되는 단어들, 김대균은 안다. 토익 답이 되는 단어들 아, 많이 구매해 주세요. Thank you. 가발 아니야. <laughs> 아이씨, 아이 별놈이 다 있어 진짜. 안녕.